노후 삼 대 불안 돈, 건강, 외로움 해결하는 방법. 과거 족보나 문헌들을 조사해보면 고려시대 구백십팔만 천삼백구십이 년 임금 서른네 명의 평균 수명은 사십이 점 삼 세, 조선시대 천삼백구십이만 천구백십 년 임금 스물일곱 명의 평균 수명은 사십육 점 일 세로 나타난다. 왕들의 수명은 사십 세 전후에 불과했던 셈이다. 조선시대 임금 중 가장 장수했던 임금은 이십일 대 영조로 현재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을 뛰어넘는 팔십삼 세까지 살았다고 한다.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못한 그 시대의 장수 비결이 궁금해지기도 한다. 필자는 시골에서 홀로 생활하시던 외조모가 몇 년 전 향년 구십이 세로 굴곡 많은 생을 마감하시는 모습을 보며 백 세 시대가 멀지 않았구나 생각했다. 그리고 몇 년 만에 백 세 시대라는 말이 낯설지 않게 들린다. 일반적으로 백 세 시대란 사망 빈도가 가장 높은 연령, 즉 최빈 사망 연령이 구십 세가 넘는 경우를 말한다. 우리나라는 대략 이천이십 년경이면 최빈 사망 연령이 구십 세가 넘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최근의 의료기술 발달 속도와 건강에 대한 높은 관심을 고려할 때 오천칠십 세대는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오래 살 확률이 높다고 봐야 한다. 오천칠십 세대는 경제활동을 활발히 하는 동안에도 자산 축적에 관심이 많았다. 즉, 은퇴 설계를 할 때도 수익률과 재테크에 관심이 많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지만 이제는 축적된 재산을 유지하고 보전하는 일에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그동안 열심히 저축하고 모아온 자산 등이 예상하지 못한 일로 한순간에 없어지거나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위험관리가 필요하다는 얘기다. 이미 우리 코앞으로 다가온 백 세 시대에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위험과 우발적으로 생기는 위험을 관리하고 통제하지 않으면 그동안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다. 앞으로 오천칠십 세대가 부딪힐 수 있는 대표적 위험 세 가지를 살펴보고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해보자. 의료비 리스크. 보장 자산을 사망에서 노후 의료비로 재편. 우리나라의 백 세 이상 인구는 몇 명 정도 될까? 이천십오 년 기준 통계청에 따르면 삼천백오십구 명으로 여성이 이천칠백삼십일 명, 남성이 사백이십팔 명으로 여성이 육 배 정도 많다고 한다. 하지만 행정자치부 조사에서는 백 세 이상 인구를 십칠만 오백육십이 명으로 집계하고 있다.
일만 사천 명 정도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뭘까? 행정자치부는 주민등록 기준으로 말소 여부로 판단하는 반면 통계청은 인구센서스 전수조사를 통해 파악하는 조사 방법의 차이 때문으로 보인다. 필자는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더 생겼다. 과연 차이가 나는 일만 사천여 명의 백 세 어르신들은 어디에 있다는 말인가? 대부분은 거동의 불편과 질병 등을 이유로 병원이나 요양병원에 입원 치료 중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지난해 생명보험협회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건강수명, 즉 전체 평균 수명 팔십이 점 사 세에서 질병이나 부상으로 고통받는 기간을 제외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기간이 칠십육 점 사 세라고 발표한 바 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천십사 년 기준 우리나라 사람의 건강수명을 칠십삼 점 이 세라고 발표하기도 했다. 이런 점을 고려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짧게는 육 년, 길게는 십 년 정도 병치레를 하다 사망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처럼 노후에는 질병이라는 달갑지 않은 친구를 맞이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노후 질병이 재무적인 측면에서 특히 위험한 이유는 일정 연령이 되면 자연스럽게 발생하고 오래 살수록 그 위험의 정도가 급증하며 질병의 정도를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이다. 노후에 발생하는 질병은 자연스런 현상이란 점에서 건강관리만 잘하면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겠지만 완벽한 예방이 쉽지 않고 한번 발병하면 치료비가 만만치 않다는 문제가 있다. 긴 병에 효자 없다는 속담처럼 노후에 발생되는 치료비는 가족에게 큰 부담이다. 건강보험공단 이천십오 회 조사에서처럼 연령이 증가할수록 일 인당 연간 의료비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일 인당 생애 총의료비가 육십오 세 이후에 절반 이상 발생하는 것은 노후 질병으로 인한 의료비 부담이 오천칠십 은퇴재무 설계 관점에서 가장 큰 위험 요소라는 사실을 반증한다. 의료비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를 위해 먼저 국민건강보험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만약 오천칠십 세대가 은퇴 후 의료비가 천만 원 발생했다면 본인이 부담하는 금액은 얼마나 될까? 요양기관별로 다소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건강보험공단에서 육십삼 점 사 퍼센트 약 육백삼십만 원을 부담하고 나머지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약 삼백칠십만 원은 개인이 부담해야 한다. 개인 부담분을 분해하면 건강보험 급여 대상 의료비의 이십 점 일 퍼센트와 비급여 의료비 십육 점 오 퍼센트다. 국민건강보험 제도의 구조를 감안할 때 오천칠십 세대의 노후 의료비 부담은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부분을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오천칠십 세대가 이천사십 시절에는 가장의 유고에 대비한 사망보장 중심의 위험관리에 초점을 두었다면 오십 대 이후에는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노후 의료비 보장 중심의 위험관리로 보장 자산을 새롭게 리모델링해야 한다. 이천사십 시절에 가입해두었던 보험을 노후 의료비 보장 중심으로 재검토하고 행여 중복 보장으로 인해 과도한 보험료 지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분석해 웰스 웰스가 아닌 헬스 헬스 시대에 맞도록 재편할 필요가 있다. 자녀 부양 리스크. 현명한 노후 준비는 자녀의 경제적 독립. 대한민국의 오천칠십 세대가 늙은 염난거미를 닮아가고 있다. 염난거미는 독거미의 일종으로 새끼가 먹을 것이 없으면 새끼를 위해 제 살을 먹이로 주는 습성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다. 지금 오천칠십 세대는 은퇴 후에도 성인이 된 자식 뒷바라지를 걱정하고 있다. 혹자는 자식 뒷바라지가 백 세 시대에 무슨 위험이냐고 반문할 수 있다. 부모가 자녀를 낳았으면 자녀가 경제적으로 독립할 때까지 물심양면 지원하는 것은 인지상정 아니냐고 항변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은퇴 이후 연금 외 변변한 수입원이 없는 상황에서 생물학적 성인 자녀가 사회학적 성인 자녀로 탈바꿈하지 못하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따른 심리적 고충은 물론 경제적 부담도 만만찮다는 점에서 엄청난 리스크가 아닐 수 없다. 경기 침체에다 비혼과 만혼이라는 사회적 현상까지 더해져 부모와 불편한 동거를 하는 성인 자녀가 늘고 있다. 동거를 하지는 않더라도 경제적으로 의지하는 성인 자녀도 꽤 많다. 이는 선배 세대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았던 고민이란 점에서 오천칠십 세대에겐 새로운 리스크라 할 수 있다. 이런 현상은 동서양이 다르지 않다. 미국에서는 대학 졸업 후 취업을 못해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 곁에 머무는 자녀를 낀 세대라는 의미의 Twixter 트윅스터라 부른다. 캐나다에서는 직업을 구하러 이리저리 다니다가 결국 집으로 돌아온다는 뜻에서 부메랑 키즈, 영국에서는 부모 퇴직연금을 축낸다는 뜻에서 Keepers KIPPERS Kids in Parents' Pockets, Eroding Retirement Savings, 이탈리아에서는 모친이 해주는 음식에 집착한다는 의미의 맘모네 맘몬이라고 칭한다. 우리나라에서는 학교 졸업 후 취업을 못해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에게 의존하는 이천삼십 대 젊은 층을 캥거루족, 취업을 했어도 경제적 독립을 못하고 부모에게 의존하는 삼천사십 대를 신캥거루족이라고 칭한다. 이처럼 오천칠십 세대가 은퇴 이후 성인 자녀를 부양하는 상황이 연출되면 이들의 노후 준비 자산은 급속하게 줄어들게 된다.
자녀의 경제적 독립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노후 준비 방법이라고 말하는 이유다. 개인이 처해 있는 상황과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자녀 부양 리스크에 대한 통일된 대처 방법을 제시하기는 어렵지만 조금 생각하면 실천할 수 있는 방안 두 가지를 제시해보고자 한다. 첫째, 부양기간과 지원 범위를 자녀와 함께 정하는 것이다. 최근 육아정책연구소에서 이천오십 대 성인을 대상으로 언제까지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해야 하나? 라고 물어본 결과 응답자의 사십 점 구 퍼센트는 적어도 취업 전까지는 자녀를 경제적으로 뒷받침해줘야 한다고 응답했다. 이천팔 년에는 이 비중이 이십육 점 일 퍼센트였던 점을 감안할 때 성인 자녀의 부모에 대한 의존도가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다. 자녀의 경제적 미독립이 게으름 등 개인적 소양 탓보다는 사회 경제적 구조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상황에서 자녀의 경제적 독립을 이끌어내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경제적 지원 범위와 기간을 자녀와 합의하는 과정을 거쳐 합리적인 선에서 정하고 독립을 이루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다 보면 자녀의 경제적 독립이 앞당겨지지 않을까. 둘째, 소규모 청년 창업이다. 취업이 어렵다 보니 소규모 청년 창업이 늘어나고 있다. 청년 창업의 경우 어느 정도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지만 결국 부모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다. 능력이 된다면 한없이 지원하고 싶지만 오천칠십 세대 대부분은 그렇지 못한 게 현실이다. 참 난감한 상황이다. 수년 전 은행에서 퇴직한 박씨 육십의 경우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땅과 아파트, 그리고 퇴직금이 전 재산이다. 그런데 명문대 졸업 후 몇 년째 취업을 하지 못하고 불편한 동거를 하고 있던 자녀가 어느 날 조심스럽게 창업자금을 요청하더란다. 지원을 해야 하나 말려야 하나? 많은 고민 끝에 박 씨는 구체적인 조건을 내걸고 지원을 해주기로 했다. 자녀에게 사업 계획서를 요청하고 자금을 한꺼번에 지원하기보다는 순차적으로 지원하며 아버지가 아닌 채권자로서 계약서까지 썼던 것이다. 부모와 자식 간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혀를 찰 수도 있으나 이런 일일수록 냉정하게 대하는 게 정답에 가까운 차선책인 것 같다. 뉴스나 드라마를 통해 은퇴자들이 어이없게 금융사기를 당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된다. 드라마의 소재거리로 활용될 정도로 은퇴자들이 쉽게 금융사기 표적이 되는 이유는 뭘까? 주된 직장에서 물러난 은퇴자들은 비록 고정수입은 크게 줄어들었다 해도 퇴직금과 모아둔 유동자산이 다른 세대에 비해 상대적으로 많은 편이다.
여기에다 금융시장의 변화에 둔감한 상황에서 줄어든 고정수입을 보충하고픈 조급한 마음에 고수익 상품에 대한 욕구가 커져 금융사기범의 미끼를 덥석 물 가능성이 높다. 미국 투자자교육재단에서는 금융사기를 당하기 쉬운 사람의 유형을 다음과 같이 분류하고 있다. 오십 대 후반의 기혼자, 자신의 판단과 금융 지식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하는 낙관적인 성격의 소유자, 새로운 생각이나 판매 선전에 귀가 솔깃한 사람, 최근의 건강 또는 금융상 어려움을 겪은 사람 등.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에 해당되는 사람은 금융사기에 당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조심해야 한다. 단 한 번이라도 금융사기를 당하게 되면 힘들게 모아온 자산을 다 잃을 수 있다. 아래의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다섯 가지 행동 지침을 소개한다. 첫째, 아는 사람인데 잘해주겠지, 전문가이니까 잘해주겠지라는 생각을 버려라. 아는 사람이 더 무서울 수 있다. 이들은 오히려 고객의 이익보다 금융기관이나 종사자의 이익을 우선할 수 있다. 둘째, 금융업에 종사하는 개인이 제공하는 보고서가 아닌 금융기관의 보고서를 받아라. 가끔 개인이 작성한 고수익을 보장하는 보고서를 믿고 투자에 나섰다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다. 고수익을 보장하는 약속 뒤에는 대부분 고객의 자금을 유용할 의도가 숨어있는 경우가 많다. 초저금리 시대에는 고수익을 미끼로 두 자릿수 수익률을 제공하면서 호시탐탐 돈을 노리는 금융사기꾼이 주변에 널려 있다는 점을 명심하자. 셋째, 배우자의 사망, 이혼 소송 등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불현듯 다가오는 도움의 손길을 조심하자. 사람의 어려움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특히 돈과 연관된 도움의 손길은 주변 사람과 충분히 상의해 결정해도 늦지 않다. 채근하는 사람은 뭔가 꿍꿍이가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 삶의 전환기나 시련기에는 좀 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결정해야 한다. 넷째, 장점만 있는 금융투자 상품은 없다는 점을 명심하자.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말처럼 금융투자 상품에 투자할 때는 그 상품의 장단점을 충분히 파악한 후 투자를 결정해도 늦지 않다. 마지막으로 금융사기꾼이 노리는 것은 높은 수익률에 쉽게 흔들리는 고객의 마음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자. 고수익을 확정 보장하거나 마감임박이라면서 투자 권유를 종용하는 경우 금융사기를 의심해봐야 한다.